네, 안녕하십니까. 아, 조금 전 아, 여기 시간으로 오전에 올렸었던 아, 동영상 후편으로 어, 오행의 설명, 이것이 조금 어, 부족한 것 같아서 보충 설명하기 위해서 다시 아, 강의를 합니다. 아, 아까 한 거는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근데 아, 여기에 추가하는 거는 허즉 보기모, 실즉 사기자, 억기관 이런 것들입니다. 어, 허즉 보기모, 어, 실즉 사기자라는 것은 어, 무엇을 뜻하느냐? 저 제일 위에 꼭대기 보면은 목, 간, 담낭, 어, 그 옆에 어미 모자라고 이렇게 새로 적혀져 있죠. 예. 어, 안 보이시나 잘? 어미모, 어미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어, 화, 심소장이 어, 자. 그러니까 상생관계에서 뒤에 있는 것은 모요, 앞에 있는 것은 자입니다. 심으로, 심소장으로 볼 때 심소장이 모 어머니면 비위토는 자식이고, 비위가 아, 어미모가 될 때에는 폐대장이 자식이 되고, 폐대장이 아, 어미가 될 때는 신방광이 아, 자식이 되고, 신방광이 어미가 될 때에는 간담낭이 자식이 됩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어, 모자 관계를 형성합니다. 그러면 허즉 보기모는 뭐냐? 아, 만일 심소장이 허하다. 그럼 심소장의 모는 뭡니까? 그 뒤에 있는 간담낭 아니에요? 그래서 심이, 심장 기능이 좀 허약할 때 온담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담낭을 보하고, 어, 그런데 그거 무조건 또 보하면 안 되고, 아, 그 맥이, 어, 그러니까 그 저, 어, 일 분에 몇 초 뛰어야지 정상이죠?
심장이 예, 그거보다 높은 분, 또 혈압이 좀 있는 분들, 어? 이런 분들에게는 온담하는 걸 조금 깊이 생각한 다음에 해야 돼요. 어쨌든 심소장이 안 좋을 때는 간 담낭을 보해야 되고, 비위가 안 좋을 때는 심소장을 보해야 되고, 폐대장이 안 좋을 때는 비위를 보해야 되고, 신방광이 안 좋을 때는 폐대장을 보해야 되고, 간 담낭이 안 좋을 때는 신방광을 보해야 된다. 그것이 허즉 보기모의 이론입니다. 한의학 이론. 그리고 실즉사기자, 아, 실즉사기자라는 건 뭐냐면 우선 목하고 화를 보십시다. 아, 간 담낭이 실하면은, 그러니까 기능이 실하단 말이에요. 어, 어, 간열, 뭐 담낭열, 뭐 하여튼 어, 간 담낭이 실해 갖고 오는 그런 증, 어, 병증이 있을 때는 그 자식 어, 심소장을 사해서 밸런스를 맞춰줘야 된다. 그게 실즉 사기자입니다. 그러면 쭉 건너가서 폐대장이 실해요. 폐대장이 실하다고. 그러면 그 자식은 어딥니까? 수인 신방광이죠. 그러니까 자식 신방광에 대한 사법을 써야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만 더 얘기하죠. 비위가 실해요. 의미가 비위가 실할 때는 그 자식 폐대장을 사해야 된다. 사법을 써야 된다. 이런 뜻이 실즉사기자입니다. 허즉보기모 실즉사기자 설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아, 하나 더 보충할 것은, 이건 아주 그 저 한의학을 한 분들은 다 아는 거고, 아주 그 아주 초짜, 아주 생판 한의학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강의하는 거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 좀 어, 이렇게 다음 편을 기대하시면서 어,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그저 어, 눈으로 어, 보면서 이 동영상에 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목화토금수 오행에 간은 간담낭, 즉 목의 색깔이 있어요. 목의 색깔은 뭐냐면 청록색.
그리고 심소장 화의 색깔은 적색입니다. 적색, 붉은색. 그리고 토, 비위의 어, 색깔은 황색입니다. 노란색, 누런색. 그러니까 적색하고 황색하고는 다르죠. 그리고 금, 폐대장의 색깔은 무엇이냐? 무슨 색일까요? 백색입니다. 백색. 그 다음에 수, 신방광에 표현되는 색깔은 흑색입니다. 그리고 원위치로 와서 목, 간담의 색깔은 청, 청녹색, 푸르고 녹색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미를 보면, 우리 곡식들을 보면 그 푸른, 푸른 콩이 있잖아요. 그렇죠? 푸른 콩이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빨간 계통의 음식들이 있죠. 또 누런 황색 계통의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색의 음식들이 있죠. 뭐 도라지, 어, 뭐 무, 어? 이런 것들. 네. 그리고 수, 신방광을 표현하는 어, 음식들 흑색입니다. 김, 다시마, 뭐 이런 거, 미역. 어, 지금 말씀드린 것은 어, 그것이 각 목화 토금수별로 있는 그 음식의 색깔별로 먹으면 좋다는 얘기예요. 어? 목, 즉 간담의 기운이 어, 좀 허할 때에는, 모자랄 때에는 어, 청록색의 음식을 먹고, 심소장의 어, 기능이 좀 떨어졌을 때에는 적색의 어, 음식을 먹고, 그리고 토, 비위의 기능이 좀 이렇게 다운이 됐을 때는 황색 계통의 음식을 먹고, 금, 폐대장의 어, 기운이 내려갔을 때에는 백색의 음식을 먹고, 그리고 수, 신방광의 기운이 떨어졌을 때에는 어, 흑색의 음식을 먹는데, 기운이 허한 상태, 각 장부에 기운이 허한 상태는 이렇게 어, 뭐 흑색이든 백색이든 적색이든 청록색이든 이렇게 먹으면은 받아져요. 맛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 계속적으로 먹다가 어느 날 그 음식이 안 받아질 때에는 그 장기가 이제 충실해졌다라는 의미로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관계를 기억해 두시고 어, 노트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목이 나타내는 인체의 부분이 있습니다. 목, 간담이 어, 표출되는 어, 인체에 표시되는 부분은 눈입니다. 사람의 눈. 그리고 심소장, 화에 어, 그 표출되는 그 부위는 혀입니다. 혀. 그 다음에 토, 비위에 어, 표출되는 어, 그 부위는 입술. 예, 거기에 또 뭐 깊이 들어가면 윗입술, 아랫입술 뭐 이렇게 또 구분이 되지만 우선 어, 총체적으로 입술, 그거는 비, 어, 위, 어, 와 관계가 된다. 그리고 금, 폐대장에 어, 관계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 코입니다. 코. 어, 이 코, 코에 나타나는 부분이 있죠. 코가 반들반들 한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뭐 좀 이상하게 술, 술 많이 먹고서 어, 좀 주독이 걸린 사람 같이 이렇게 불구죽죽하게 나타나고 어, 그러면은 그 폐의 어, 기능에 대해서 어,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 신방광에 나타나는 어, 얼굴 인체 부위는 귀입니다. 귀. 이거 사람 소리를 듣는 귀. 거기에 수 신방광의 어, 기능이 표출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화토금수에 나타나는 그 어, 얼굴 인체 부위는 눈, 혀, 입술, 그리고 코, 귀 이렇게 어, 표출이 돼 어, 우리가 보고서 아, 이분이 어, 눈이 이렇구나, 어, 코가 이렇구나, 입술이 이렇구나, 뭐 혀가 이렇구나, 어, 그리고 어, 그런 상황을 봐서 어, 진단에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어, 보완을 해서 오행의 어, 상생상극, 그리고 허즉보기모, 실즉 사기자, 억기관이라는 것은 그 상극의 어, 상황을 나타내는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좀 복잡한 그런 어, 어, 내용이 예, 됩니다. 거기까지는 아직 안 가셔도 돼요. 어, 초심자들은. 그러니까 어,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어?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거 이외에 허즉보기모, 실즉사기자, 억기관이 있다. 아, 라는 것까지 음, 이 동영상을 돌려가지고 노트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어, 모두 이것으로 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건하십시오.